영등포구가 조리할 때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대규모 급식시설 다섯 개소에 조리흄 저감장치를 설치합니다. 조리흄이란 일반적으로 고온에서 기름을 가열할 때 나오는 미세한 입자로 들이마시면 폐포로 침투해 염증을 유발하고 암을 일으키게 되며, 구는 십이 이억 팔천만 원을 투입해 대규모 조리실 내 조리흄 저감장치 설치를 시범 사업으로 추진합니다. 사업을 통해 조리흄 저감장치가 설치되는 다섯 개소는 일 회 오십 명 이상 식사 제공이 가능한 영등포구청 구내식당, 영등포 오십 플러스 센터, 구립 영등포 노인케어센터, 신길종합사회복지관, 영등포구 장애인 사랑 나눔의 집입니다. 구는 사업 효과를 높이기 위해 조리흄 저감장치 설치 전 서울녹색환경지원센터의 지원도 받을 예정으로 처리 가스량 및 송풍기 용량, 압력 손실 산출 등 적절한 시설 설계를 위해 전문가의 현장 기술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